오늘은 이 끔찍한 북한이 혼자서 2036년 기술을 가진 치트국가가 된다면 어떻게 될지 궁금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북한의 기술력은 냉전시대에나 머무르고 있는 유사국가에 가깝지만 이곳에서만큼은 미국조차 가지지 못한 첨단 기술을 도입하고야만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치트 기술을 얻은 북한은 전쟁을 일으킬 것입니다. 그 첫 번째 타겟은 당연하게도 우리 대한민국을 향해 가기 시작하겠지요. 하지만 우리 대한민국은 미국이 보호를 받고 있고 한국을 친다는 건 미국과 전쟁을 한다는 건데, 오, 미친 북한 이 새끼 미국이 독립보장 중인데도 불구하고 대한민국을 향해 정당화를 걸기 시작했습니다. 오, 이런 미친 끔찍한 북괴놈들 어찌 감히 우리 대한민국을 다시 넘본단 말입니까? 거기다 북한뿐만이 아니라 중공군마저 다시 개입하면서 우리 대한민국을 침탈해오는군요. 그런데 아니 이런 미친 북괴놈들이 어찌 휴전선을 뚫고 바로 남하해올 수 있단 말입니까? 치트를 먹였다고 한들 우리 국군과 북괴군의 차이가 이렇게까지 차이가 난단 말입니까? 말씀드린 순간 순식간에 서울이 뚫리고 북한군이 미친 듯이 남하해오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우리 대한민국 진짜로 좆된 것 같군요. 오, 지켜주로 한 미군은 대체 어디로 가고 치트 북한군과 중공군이 제멋대로 대한민국을 유린하는 걸 내버려 두고 있단 말입니까? 이렇게 밀리는 건 단순히 북한이 강해져서가 아니라 중공군의 개입도 적잖게 들어갔을 것입니다. 어떻게 인간의 탈을 쓰고 이런 끔찍한 일이 다시 일어나고 있단 말입니까? 그 옛날 국군이 대구에 남아 항전하듯 수도권은 완전히 밀렸고 결국에는 영남권이 최후의 항전지로 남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인천 상륙작전 같은 기적은 일어나지 않고 대구마저 함락당했고 결국에는 그렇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치트북한에게 결국 함락당하고 북한의 계획 정권이 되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당장 합병하기에는 격차가 너무 크니 대한민국의 꼭두각시 정부를 세우는 게 당연한 수순이었겠지요. 하지만 우리 정통 대한민국 정부는 아직 살아남아 있는데 오호 저저저저저 그렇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제주도로 도주해 제주도 정부를 세우고 만 것입니다. 그렇게 제주도를 제외한 우리 대한민국 영토는 사실상 북한 꼭두각시 정부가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고작 대한민국을 먹는 것에 만족할 리가 없겠지요. 거기다 이런 미친 미국을 포함한 서구 국가들이 이제서야 기어나와 북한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거기다 일본을 통해서 부산으로 공격해 들어오니 북한은 세력을 확장하기 도전에 먼저 디펜스라는 입장을 취해야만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디펜스라고 한들 서구 국가들의 보급로를 차단하고 이 한반도에 고립시켜 섬멸한다면 서구 국가들의 전력은 그만큼 약해지게 될 것입니다. 오, 이런 미친 북한군 따위한테 자유진영의 선두에선 군대들이 하나같이 괴멸당하는 모습을 보자니 마치 짜장면이 밑에서 나올 것만 같군요. 수많은 군대가 대한민국 탈환을 위해 찾아왔지만 모두 격퇴당하고 말았습니다. 물론 그거 잡았다고 그 수많은 연합군대들이 무너진 게 아니니 시도 때도 없이 바다 건너 쳐들어오지만 그때마다 피해를 입는 것은 연합군이 될 것입니다. 공격이 최선의 방어라는 말도 있듯이 이 쓰레기 같은 북한군은 방어를 하는 것으로도 자유진영 국가들을 싹쓸이해가며 추후 있을 원정에 큰 이점을 잡을 수 있을 것입니다. 실제로 이 전쟁을 거치면서 일본 군병력을 대폭 줄여버리는 데 성공했군요. 독일과 프랑스도 사단이 적지만 이놈 사벽인 미국을 과연 뛰어넘을 수 있을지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이대로 연합국 병력을 더욱 줄여가면 해군력을 키우고 일본으로 건너가 정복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오, 이게 대체 대체 무슨 북한의 든든한 아군인 중국에서 내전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북한이 지금 강한 이유는 치트 기술을 얻은 것도 있지만 중국이라는 뒷배가 있어서인데 아무래도 좆된 걸지도 모르겠군요. 라고 생각했는데 오, 이런 미친 이 북한 파렴치한 새끼 이 틈을 타서 내전으로 방갈중난 중국 군벌을 향해 선전포고를 때려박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충격적인 건 아니 이런 미친 왜 또 이분께서 다시 부활하셨단 말입니까? 아무튼 북한은 자유진영 군대와 전쟁을 하면서도 간도 크게 중국 만주로 향해 미친 듯이 진군하기 시작했습니다. 물론 그런 와중에도 정의로운 나토군이 끊임없이 대한민국 탈환전을 벌이고 있는데 과연 중국 원정이 순조로울지는 모르겠습니다. 남쪽에서 서구열강이 치고 있지만 북한군은 그러거나 말거나 군을 나눠서 북진하는데 중국은 이 와중에도 더 쪼개지면서 답이 없을 정도로 약해져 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국의 분단은 우리 한반도가 떡상할 절호의 기회와도 같습니다. 비록 자유진영이 계속 공격해오더라도 이 기회를 놓치면 중국은 다시 통일될지도 모를 테지요. 근데 오, 이런 미친 미국이 서울을 수복했습니다. 역시 미국입니다. 제 아무리 북한 따위가 치트 국가가 되었어도 어찌 감히 미국에게 비빌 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북한 따위가 치트 국가가 되면서 세계 정복하는 꼴을 보느니 차라리 미국이 서울을 수복하고 북한을 참교육하는 것이 더 기모찌하지 않겠습니까? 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미친 이게 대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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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서울이 수복당한 것은 잠깐일 뿐 북한이 미친 국가가 군을 분할하면서도 남한을 다시 순식간에 재점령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미국 성님 어찌되든 서울만큼 내주지 않으려고 끈질기게 버티고 있습니다. 거기다 북한은 군을 나눈 탓인지 북방 원정도 그렇게 시원시원하게 밀지는 못하고 있는 것 같군요. 하지만 미국이 결국 서울을 다시 빼앗기고 탈환군이 모두 몰살당한다면 북한의 전력은 다시 북방으로 향해서 순식간에 영토를 확장해갈 것입니다. 결국 아니나 다를까 서울이 빼앗기고 나토는 이제 전라도에 남아서 힘겹게 북한의 발목만 붙잡고 있는 실태입니다. 저런 발목조차 잡지 않는다면 이 미친 북한이 얼마나 날뛰며 중국으로 진군할지 생각만 해도 어제 먹은 비아그라를 토할 것만 같군요. 그나마 다행히도 나토군은 괴멸당해도 당해 계속해서 우세한 제해권을 잡아 대한민국 탈환작전을 개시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평양마저 따버리면서 북한의 급소를 정면 타격하는군요. 이렇게 평양까지 따버리자 북한은 원정군을 더 분할해서 본토를 수호하는데 혈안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대로면 기껏 따버린 평양이 다시 빼앗길지도 모르겠는데 심지어 북한은 중국 군벌 하나를 무너뜨리면서 영토만큼은 그 고구려를 연상시키고 있습니다. 중국 군벌 원정이 성공하자 북한은 더 많은 군을 본토 탈환에 투입할 수 있었고 결국에는 끔찍하게도 나토군의 의기양양했던 북한 침공은 또다시 실패로 끝나가며 평양마저도 다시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그럼 북한은 본토마저 지켜냈고 만주마저 진출해버렸으니 이제 더 나아가 중국 본토마저 넘보면서 계속해서 미친 진군을 이어가기 시작하는군요. 북한이 괘씸한 것은 자신을 원조했던 말든 자신들의 영토 확장만을 노리며 중국을 토사구팽에 밀어버리고 있습니다. 중국은 내전을 다소 수습했지만 약화된 상태에서 첨단 북괴군을 상대로 상당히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어 보입니다. 거기다 북한은 방치해 두고 있던 만주공화국마저 치는 여유마저 보이면서 무려 3면 전선을 유지하는 클래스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고작 10여 년 발전된 미래기술이 이렇게까지 북한을 미친 나라로 만들어버린단 말입니까? 근데 오히려 미친 북한이 세운 괴뢰 정부가 또다시 항복하면서 대한민국이 다시 자유진영 품에 점령되었습니다. 남쪽 전선은 다소 불안정하더라도 만주까지 모고 북방 진출에 확장하는 그 모습은 정말 고구려와 다를 것이 없는 것 같군요. 거기다 남쪽 전선에는 서울만큼은 어떻게든 보호하면서 북한 본토로 오는 것만큼은 필사적으로 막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을 비롯한 자유진영이 이겨야 하겠지만 정말 징글징글하게 계속 오는군요. 하지만 그러는 사이 이 끔찍한 북한은 이제 중국과 전쟁에서도 우위를 잡으면서 하북을 완전히 점령해 보려단 말입니다. 나토군이 백날 천날 남쪽에서 두들겨와도 저 방어라인을 뚫지 않는 이상 중국은 북한 손아귀에 넘어가는 끔찍한 사태가 일어나고야 말 것입니다. 하지만 중국도 티베트를 잃었지만 내전을 일으킨 군벌들을 모조리 진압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북한의 질주를 막아 대치하는 데 집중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게 대체 무슨 미국이 어찌 중국에게 군사 통행권을 받고 중국 땅을 지나가고 있단 말입니까? 북한이라는 공동의 적을 앞두고 과거 소련을 지원하듯 미국이 이번에는 중국과 손을 잡고 북한을 치는데 집중하는 것 같군요. 한편 같은 시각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비롯한 발트 3국과 전쟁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나토와 전쟁에 돌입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북한뿐만 아니라 러시아 또한 전쟁에 개입하면서 이 전쟁은 그야말로 세계대전에 가까워지고 있단 말입니다. 매우 오모로시하군요. 결국 치트 북한과 러시아가 손을 잡고 저질러서는 안 되는 끔찍한 짓을 저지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 끔찍한 두 나라가 같은 세력권에 있지는 않지만 사실상 2차 대전기 독일과 일본 같은 유대를 가지며 세계를 적으로 돌린 것 같군요. 중국이 군을 집중하며 확장이 더디게 되고 남쪽에서도 대치가 오래 이어지며 북한의 미친 듯한 확장은 잠시 저지된 듯했지만 그러는 사이 러시아는 결국 우크라이나를 제압하고 이제 우크라이나가 아니라 유럽의 악몽이 되고자 유럽으로 계속 진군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근데 아니 이런 시부랄 북한이 새끼 또 남쪽에 쳐들어온 나토군을 몰아내버렸단 말입니다. 아무리 치트 북한이 상대라고는 하지만 나토군의 무능함에 제 소세지가 미친 듯이 진동할 것만 같군요. 그런데 오 이게 대체 무슨 분명 무너졌던 내몽골 공화국이 갑작스럽게 부활하고 말았습니다. 어째서 이런 기모지한 일이 일어났나 했는데 아니 이런 미친 이게 대체 무슨. 그렇습니다. 과거 대한민국 대통령이었던 이분께서 내몽골 공화국의 대통령으로 환생해 북한을 저지하고자 하는 거였습니다. 다시 부활해서도 저 끔찍한 북한을 때려잡고자 하신다니 정말이지 투철한 반공정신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내몽골 공화국이 북한에 한방 먹였을 때 유럽에서는 본격적으로 러시아와 나토 간 대치가 이어지고 있군요. 상당히 어마무시한 대군들이 한 곳에 집결해 어느 쪽이든 쉽사리 결판은 내지 못하고 있는 것 같군요. 아시아 상황도 내몽골 공화국이 다시금 부활하면서 전선에 큰 혼란이 생기고야 말았습니다. 하지만 더 큰 혼란은 아직 남았는데 아니 이게 대체 무슨 북한이 어째서 기껏 힘들게 먹은 하북 영토가 순식간에 날아가 버리고 말았단 말입니까? 북한 내부 사정인지 아무래도 일이 심상치 않게 돌아가고 있는 것 같군요. 형세가 역전되었습니다. 잘 가지고 있던 내몽골 공화국과 하북이 순식간에 뜯긴 것도 모자라서 만주까지 갑툭튀해버린 채 북한은 순식간에 본토로 영토가 단숨에 줄어지고 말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정도 가면 분명히 북한이 세계 정복하는 일 따위는 볼 수 없다고 나서고 있는 걸지도 모르겠군요. 거기다 이는 북한뿐만이 아닙니다. 유럽은 유럽 아니 아까까지만 해도 밀리고 흔적조차 보이지 않았던 우크라이나가 다시 나토의 도움으로 개떡상에서 되려 러시아 본토를 밀어내고 있단 말입니까? 아무래도 러시아 이놈도 역시 개조진 것 같아 보이는군요. 그렇습니다. 러시아도 북한도 세계대전이라는 끔찍한 전쟁을 일으켰지만 결국 이들의 끔찍한 야망은 자유진영인 미국과 그 친구들 앞에서 저지당할 운명이었던 것입니다. 그래도 명색이 치트키를 번복한 북한이라고 본토에서 다시 밀고 가며 북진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군요. 하지만 북한이 얼마나 잘 버텨봤자 북한의 큰형님 러시아는 결국 항복하고 그 정권이 바뀌는 지경에 이르고야 말았습니다. 러시아가 정권이 바뀌고 탈주한 지금 이제 북한은 전 세계를 상대로 혼자 싸워야 하는 것이겠지요. 말 나온 사이 우리 자유진영이 결국 대한민국 영토를 완전히 탈환하고 북한 본토로 올라가기 시작했습니다. 오시 위대한 우리 자유진영이 북한을 때려잡는 것이었군요. 믿고 있었습니다. 이번 공세는 격퇴할 수 없을 정도로 큰 격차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위대한 자유진영이 사악한 북한을 물리치며 대한민국은 다시 한번의 방으로 드디어 모든 전쟁이 끝나서 아니 이런 시부랄 이게 대체 무슨 비읍야고찌 우뼈도야. 그렇습니다. 미국을 비롯한 자유진영은 대한민국에게 한반도를 돌려줄 생각 따위는 없었고 대한민국을 포함한 한반도를 사방팔방으로 갈갈이 찢어버려서 자유진영의 손아귀에 분할 통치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어떻게 인간의 탈을 쓰고 이런 끔찍한 짓을 저질렀단 말입니까? 심지어 이 새끼는 아직도 살아있군요. 북한이 결국 패배했지만 우리 대한민국은 제주도 정부로 계속 남을 수밖에 없었고 한반도는 역사상 최악의 분단을 맞이하고야 말았습니다.